안녕하세요. 작년 1년 동안 안성 이투스 247 기숙학원에서 공부하였고 그 결과 서울대 식품영양학과, 고려대 화학과에 합격하게 되었으며 그 중에 서울대 식품영양학과에 진학하게 된 이다은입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저는 신약 개발이나 품질 관리 쪽으로 일을 하고 싶었는데 일단은 약 개발이라는 것이 인간의 먹는 것과 관련되어 있고 그중 인간의 먹는 것과 관련된 과가 무엇일까 찾아보다가 식품영양학과라는 과를 찾아보게 되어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진짜 정말 공부를 제 마음속으로는 되게 열심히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일단 딱 모의고사를 치고 나니까 제가 약간 기대했던 것만큼 공부했던 것만큼 나오지 않은 모의고사 성적과 또 7, 8월 달에 또 무더위도 찾아오는데 겨울 내내 쌓아뒀던 체력이 이제 바닥나기 시작할 때 제가 정말 공부를 하고 싶어도 이제 몸이 안 따라주니까 저 자신한테 이런 자신이 너무 화가 났었고요. 또 아무래도 수능 시험이라는 게 실력도 중요하지만 운도 따라줘야 하는 시험이다 보니 이제 그런 수능의 불확실성이 제게 저를 무섭게 했었던 것도 같습니다. 그런데 또 극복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했고 되게 힘이 됐던 거는 부모님들이나 선생님들이 막 주변 사람들이 편지도 써주고 막 영양제나 막 과자 등을 저한테 챙겨주시는 등 되게 응원과 믿음의 메시지를 많이 보내주어서 그게 가장 힘이 났던 것 같습니다. 우선은 재수를 결심하기 전까지는 되게 많은 시간과 많은 고민이 들었을 텐데요. 일단은 지금 재수를 결심한 이상 막 대학생들이 이제 누릴 수 있는 새내기 라이프라던가 이제 캠퍼스에서 누릴 수 있는 즐거움이라던가 그런 게 모두 기회 비용이 되는데 솔직히 지금 시작한 재수 생활이 성공한 선택이 되려면은 여러분들의 노력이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수능이 끝나고 나서 마침내 웃을 수 있는 사람은 여러분들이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힘내세요. 부모님이 일단 가장 감사하죠. 왜냐하면 이제 제가 부모님들이랑 제가 자식인데도 불구하고 1년 동안 많이 보지도 못하고 한 한두 달에 한 번씩 보는데 그런 상황에 대해서 이제 서운한 기색 하나 내비치시지도 않고 저한테 되게 응원의 메시지도 보내시고 약간 되게 걱정도 해주시고 슬플 때는 같이 울어주고 기쁠 때는 함께 웃어주어서 되게 저는 그런 점이 너무 고마웠던 것 같습니다. 제가 만약 부모님들의 그런 응원이 없었다면은 제가 계속 학원에서 버틸 수는 있었을까 되게 엄두가 안 났네요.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